지하철 보고 1 0번 나는 이곳에 버려졌다. 엄마. 아가는 인생 구이겠다. 돈 없지? 몸으로 갚아. 엄마. 작년 7월 11일 400만원 대출, 원금이 이제 1210만원, 전화, 상환일 오늘 됐어. 그럼 어쩌지만, 너도 죽일거야? 그렇게까지나 죽이고 싶었어요 식구 너네 식구냐? 넌또 내가 죽었으면 좋겠어? 결정은 한 번이구나 증명해봐. 네가 쓸모 있다는 증명.